1939년 9월 독일의 침공을 받은 폴란드는 한 달이 채 되기도 전에 독일군에게 항복하고 28일 수도 바르샤바는 독일군 수중에 들어갑니다. 이듬해 10월 12일 독일군은 바르샤바에 거주하는 유대인 35만여 명에게 바르샤바 게토라는 유대인 강제 거주 지역으로 이주 명령합니다. 그리고 바르샤바 전체 인구의 30%를 3.3 평방킬로미터에 불과했던 좁은 지역에 몰아넣습니다. 게토에 수용된 유대인들은 강제 노역과 질병, 식량 부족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1942년부터 독일은 유대인 말살 정책을 시작합니다. 유대인 청년 모데카이는 같은 민족인 유대인 경찰에게 강제 노역을 명령받습니다.
It wouldn't by any chance be a German work detail, would it?
모데카이는 터프하게 업어치기 한판승 올리는데
Traitor to your people. Get out of here before I hurt you.
이 친구는 독일군에 대해 그다지 두려움을 갖고 있지 않았는지 독일군과 마주쳐도 모자를 벗지 않은 아주 간이 배 밖으로 나온 청년이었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점잖해 보이는 이 청년은 101 공수 출신 소블데이가 아니라 아이작 주커만이라는 모데카이의 친구입니다. 독일군에게 당하고만 살기는 싫었던 의협심 강한 두 친구는 게토에서 무장저항 조직을 결성하고 싶어했죠. 당시 게토는 독일군의 통제를 받는 동시에 모든 행정 업무는 여기 이 사람 아담 체르니아코프가 의장으로 있는 유대인 평의회가 맡고 있었는데 체르니아코프 의장은 어떻게든 유대인의 희생을 하나라도 줄이기 위해 독일군 지휘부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래봤자 피지배층이니 독일군의 불공정한 요구에도 아무런 대응도 하지 못하는 무기력한 자리였죠. 그래도 의장은 의장인지라 독일군에게 잡혀있던 어린아이와 여자들을 구해보려고 협상을 시도해봅니다.
Make sure they do so by 6 p.m.
그 거금을 구하려 사방팔방 뛰어다니며 온갖 인맥들에게 구걸해보는 체르니아코프. 겨우 돈을 마련해서 갖고 오니 사령관은 자리를 비우고 이미 어린아이들과 여자들은 반역죄라는 명목으로 처형된 후였습니다. 그리고 이 청년 카직 로템은 이 체르니아코프 의장의 운전기사로 있는 청년입니다. 모데카이와 아이작은 카직을 통해 체르니아코프 의장을 만나보고 싶어합니다.
유대인 의회가 저항조직 결성을 지원해달라고 보채보기도 하지만 저항운동으로 인해 다른 힘없는 유대인들에게 가해질 보복을 생각하니 의장은 그 부담감을 감당할 수가 없었겠죠. 1940년 11월 독일은 게토 내 유대인 식량 배급을 180칼로리로 줄입니다. 이는 독일인 배급량의 10분의 1도 안 되는 양이었죠.
His car is there.
그리고 게토를 막는 장벽 건설을 위해 모든 비용과 노동력을 유대인 의회에 부담시킵니다. 그래도 체르니아코프 의장은 유대인들의 희생을 최대한 줄여보고자 이 모든 것을 감내해보지만 1942년 7월 22일 게토 유대인들은 남녀노소 막론하고 트레블링카 절멸 수용소를 향해 1단계 이송이 시작됩니다. 여기 있는 노약자들과 어린아이들이 포함된 25만여 명 이상의 유대인들이 절명 수용소로 보내어져 모두 학살됩니다.
Women by the thousand gassed to death in showers.
그리고 무기력했던 체르니아코프 의장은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The Warsaw Jews
모데카이는 살아남은 유대인 청년 단체들을 중심으로 유대인 투쟁 조직을 결성합니다.
have been either sent to Treblinka, a death camp, or have simply been murdered. We will live with honor, and we will die with honor.
그리고 여기 새로 가입한 아가씨 토시아 알트만은 게토에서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마저 수용소에서 잃은 후 이 저항 조직에 가입합니다.
Yes.
Is a map of Treblinka.
게토 외부에 있는 아리아인 거주지역에 잠입해서 몰래 무기를 반입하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또 이 친구, 일전에 모데카이에게 업어치기 한판당했던 유대인 경찰 출신이었던 이 친구도 저항 조직에 가입하는군요.
Stop it. Stop crying like a child.
그리고 나치에 부역했던 민족 반역자들을 하나하나 처단하기 시작합니다. 1942년 10월 하인리히 힘러는 바르샤바 게토를 모두 폐쇄하고 거주 유대인 전원 수용소 이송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1943년 1월 저항조직은 게토 내 건물 지하에 벙커와 은신처를 마련하고 산발적인 투쟁을 시작합니다.
Tosia.
하지만 이때까지는 대규모 저항운동은 아니었죠.
Come on, Zach.
저항조직은 강제 이송 중이던 유대인 행렬에 잠입해서 독일군의 이송 계획을 방해합니다.
For the first time, the enemy knows who we are.
이렇게 지속적인 공격으로 게토는 저항조직이 거의 장악하게 되고 외부로부터 무기와 보급품을 지급받으면서 체계를 하나하나 갖추게 됩니다.
Know that we will resist.
이런 암울한 상황에서도 로맨스는 존재했습니다. 한 커플이 이 짓을 시작하더니 다른 커플도 하고 자네들도?
Luck.
그럴 리 있겠습니까? 1943년 4월 17일 친위대 위르겐 슈트로프 소장이 게토 진압부대 사령관으로 취임합니다. 전쟁 전 나치당 국회의원 선거 승리에 공헌했던 슈트로프는 하인리히 힘러의 신임을 받으면서 친위대 소장까지 진급한 골수 나치당원이자 반유대주의자였습니다.
4월 19일 드디어 무장친위대가 오하이오를 맞추고 절도있게 군가를 부르면서 첫 진압작전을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절도있게 박살이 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비정규군이라 하더라도 지하에서 나름대로 게릴라 군사훈련도 받았고 체계적으로 초기 작전 계획도 수립했으니 첫 대규모 교전치고는 꽤 괜찮은 성과였습니다.
Our little nation.
하지만 이 저항군이 처음 대면한 진압군은 친위대 중 전투력이 다소 약했던 2성급 쩌리 부대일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20일부터 저항군의 고난이 시작됩니다. 독일군은 막강한 화력으로 재정비를 갖추고 저항군 소탕작전을 시작합니다. 고사포와 곡사포는 물론 화염 방사기까지 동원해 저항군이 숨어있을 만한 곳을 모두 초토화시킵니다.
There is no other way. They could have got these details so.
그리고 무기 반입 경로마저 독일군에게 발각되어 버리죠. 4월 말 독일군은 각 건물마다 설치된 저항군의 벙커를 하나둘 점령해가면서 마치 사냥이나 하듯이 저항군을 소탕해갑니다. 벙커를 잃고 지하까지 내려간 저항조직은 살아남기 위해 악착같이 저항해보지만 독일군은 폐허가 된 건물 사이로 독가스를 주입하고 최후까지 싸우고자 했던 모데카이를 비롯한 주요 저항군 지도부는 이 시기에 거의 모두 전사합니다. 이제 이 용감했던 저항조직은 거의 와해되어 버립니다. 살아남은 소수의 저항조직과 유대인들은 지하도를 통해 게토를 탈출하려 했지만 이 경로마저 파악한 독일군은 지하도에 물을 쏟아붓습니다. 아이작 주커만은 폴란드인의 도움으로 트럭을 이용해서 생존한 저항군과 유대인들을 구출하고 소수 인원만이 극적으로 게토를 탈출하게 됩니다. 1943년 5월 16일 진압군 사령관 위르겐 슈트로프 소장이 유대 대예배당 파괴를 명령하면서 생존을 위해 치열하게 싸웠던 바르샤바 게토 봉기는 한 달 만에 완전히 진압이 되고 게토는 폐허가 됩니다. 아마 저 폐허더미 어딘가에서 피아니스트 스필먼이 깡통을 따고 있었겠죠. 이 봉기 기간 동안 5만 6천여 명의 저항군과 유대인이 희생되었고 3만 6천여 명 이상의 유대인이 절멸 수용소로 이송됩니다. 자신들의 생사 여탈권을 독일군에게 내어주느니 차라리 인간답게 죽고자 최후까지 저항했던 유대인들의 봉기는 한 달 만에 진압되었고 게토 내에 살아남은 소수의 저항군 생존자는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독일군을 공격했고 1년 후 폴란드 바르샤바 봉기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게토 유대인 저항조직은 현대 이스라엘 국방군의 모태가 되었고 그 저항정신을 계승한다고 했던 이스라엘 국방군은 21세기 또 다른 게토에서 친위대의 모습으로 다시 등장합니다. 영화 업라이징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흥미있는 소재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